이거 안 사고 선생님의 몸을 사고 싶어요. 열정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합니다. 같이 요가하자. 요가말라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핑거리포터 더 파워풀하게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인터내셔널 요가 컨벤션을 한다고 합니다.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열정적으로 요가를 하고 있다는 거. 열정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합니다. 아이고 허리야. 요가 공연 처음 봐요.
호흡이 너무 좋았습니다.
요가로 공연을 한다? 이거는 좀 생소한 것 같아.
어! 세계 평화를 위한 백팔 배, 백팔 배 수련 나마스카라 수련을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백팔 배요? <laughs> 요가 하는 거 아니었어요?
우리 모두 하나 된 마음으로
자리 잡으시죠?
시작할 준비를 해주시면
네.
네, 차분하게 마음을 고르시고.
열정 하나는 대단합니다, 다들. 와.
내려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보니까 요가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요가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세요?
요가를 하면 정신적으로도 좀 건강해지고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때요? 많이 유연해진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그러면 좀 유연한 자세 좀 보여주세요.
유지하세요.
아, 와. 아, 이거 요가 그냥 하는 거 아니네. 롯데백화점 창립 사십 주년 기념 Happy birthday! 오늘 이곳에서 다 같이 아주 열정적으로 요가도 할 수 있지만 또 많은 부스들이 있거든요. 그 부스에서 하나하나 하나 이 요가와 관련된 아이템들도 많이 볼 수 있고 또 요가 매트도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할인, 적립, 적립 한 번에 돈도 아끼고 포인트도 챙기고 너무 좋잖아? 아니 이런 거 살찐 사람 어떻게 입냐고요. 이거 몸에 너무 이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쭉쭉 빵빵하십니다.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오시고. 이 옷을 입고 있으면 몸이 이렇게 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되냐고요?
네.
이렇게 되려면은 어, 저 새벽에도 운동한 건데. <laughs> 운동을 좀 열심히 하셔야.
아, 아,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요가의 매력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라고 생각해요. 나와의 시간? 그런 느낌이지 않았나.
음, 나만의 시간.
네, 나만의 시간.
오. 이거 안 사고 선생님의 몸을 사고 싶어요.
<laughs> 부족한데.
얼마? 얼마면 되겠니? 나랑 바꾸자.
챙!
운동하러 왔다가 우울해지네. 하늘이 내 마음과 똑같군. 열심히 운동을 하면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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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속에서 소리가 생기죠. 먹어줘야지.
오. 음. 오, 이게 들기름 파스타예요? 아삭아삭해. 영양가 만점. 따단. 그게 아닙니다. 이게 쌀이래요, 쌀. 정말 요가랑 아주 딱 맞는 라이프 스타일이 될 것 같아요. 강추! 오, 오!
요가 끝나고 난 다음에 릴렉스.
와. 이 행사의 매력!
공기, 냄새와 촉감과 이런 게 오감이 다 깨어나요. 끝나고 난 다음에 사바사나에서 눕잖아요. 그러면 하늘을 보면 진짜 몸에서 소름이 돋으면서 아, 내가 살아있구나.
아.
그래서 꼭 해보라고. 사바사나 꼭 해봐야 돼요.
So don't tell me there is nobody you want to hold. You know you messed up, but nobody can live alone. So don't tell me there is nobody you want to hold. Just open your eyes, you got everything in the world.
안녕하세요. 이- 이상미입니다.
요가 여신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요가의 매력!
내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거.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자, 가슴은 더로 마시고 내쉬고. 가슴은 가만히 두고 배를 한번 내볼게요. 마시고 배를 어, 한번 내보세요.
배 원래 나와 있는데.
마시면서 배를 일부러 한번 내보세요. 그렇지. 내쉬고 후 깊게 끝까지 내쉬고 마시고 코로 내쉬고 가슴은 낮추고 후. 지금 이렇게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나 요즘 많이 지쳐있나를 느낄 수 있어요.
와, 오.
호흡만으로도. 그게 바로 요가의 매력입니다.
아주 특별한 행사이고 그리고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들었는데.
음. 어, 그럼요. 오늘 이 요가 행사장에 참여하는 참가비로 냈던 모든 돈은 어린이 재단에 기부가 돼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소년, 소녀들에게 도움이 갈 거고요.
오.
마음도 나누고 이렇게 친구도 오랜만에 만나고.
그렇지. 오랜만에 만나고.
네.
진짜 혼자 수련할 때보다 다 같이 하니까 기분이 배로 더 좋은 것 같아요. 나랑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되게 위로도 되고 용기도 얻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계속 공연으로 이어진다고 해요. 즐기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열린다고 하니까 여러분 내년에 요가 말라 프로젝트에서 만나요.